법인 고객분들과 소통하는 걸 가장 많이 하고 있는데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어떤 걸 어려워들 하세요?
실제로 법인을 설립하겠다라고 하셨을 때는
자, 지금 제가 이제 소개해드릴 분은 아마 거의 행센과 오랫동안 또는 뭐 최근에 연락을 주셨던 분들, 아니, 행센과 관계 있는 모든 분들은 이분을 모르실 수가 없습니다.
모르면 간첩이죠.
아, 그럼요.
<laughs>
행센과 연을 맺기 위해선 무조건 이분과 한 번은 소통을 해야 됩니다.
네.
네, 모시겠습니다. 이은수 매니저님이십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늦은 시간에, 아,
반갑습니다.
아, 네.
늦은 시간 퇴근도 자발적으로 안 하시고 <laughs> 늦은 시간에 참여를 해주셔서 대단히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일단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행복재무상담센터의 이은수 매니저라고 합니다. 어, 저는 지금 행복재무상담센터에 처음 연락을 주셨을 때 그 고객센터, 콜센터 업무도 같이 보고 있고 또 이제 ETF 업무랑 그리고 이제 법인 설립 관련된 실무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저희 이은수 매니저님 모시고 오늘 어, 이은수 매니저님께서 사실 여러분들을 위해서 굉장히 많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보이는 거는 이제 오영일이라는 사람 일 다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또 뒤에서 이렇게 공공칠 엠 아십니까? M?
뭐죠?
공공칠에 이제 M이라는 요원을 지원해주는 사무실에 앉아서 컴퓨터 하시는 분이 계세요.
네. 아하, 아, 뭔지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그 사람이 공공칠이 될 수 있었던 이유가 그 사무실에서
그럼요. 서포터즈가 있었기 때문에 아, 그 서포터즈 덕분에 이제 공공칠이 총도 잘 쏘고 작전도 잘할 수 있었는 행센의 약간 M 같은 이제 그 역할을 하시는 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음.
자, 일단 오늘 좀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게 아무래도 주된 업무 중에 가장 많은 시간을 할애하는 게 법인 고객분들과 소통하는 걸 가장 많이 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 에피소드들도 좀 있으실 것 같고 뭐 그럴 것 같아요. 또 어떤 재미난 에피소드가 있었는지.
네. 음, 우선은 저희 법인 고객분들께서 원래 법인을 하시던 분들이 아니세요. 네, 뭐 주부분들도 계시고 이제 은퇴하시고 나서 이제 본업이 따로 있으셨다가 이제 이 법인 설립을 처음 이제 똑똑 문을 두드려서 오셨고 이제 처음부터 정말 기초부터 배워 나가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사실 알면 진짜 별거 아니고 정말 쉬운 일이지만 모르시는 분들한테는 또 너무너무 답답한 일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좀 같이 헤쳐나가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어요.
음, 그 법인 관련돼서 고객분들과 막 소통하시다 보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어떤 걸 어려워들 하세요?
예. 한 세 가지 파트 정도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우선은 법인의 법인이 무엇인지부터
어.
음.
시작을 합니다.
법인이 뭐예요? <laughs> 이렇게.
<laughs> 법인은 이제 법적으로 만들어 놓은 이제 제삼자 어떤 인물을 얘기를 하는데 이제 본인 개인과 법인의 이제 입장을 좀 혼돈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다 보니까 법인의 개념부터 이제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laughs> 예. 예.
이제 실제로 법인을 설립하겠다라고 하셨을 때는 기본증명서, 뭐 주민등록 초본, 인감증명서 요런 거 이제 떼는 작업들의 어려움을 좀 많이 느끼세요.
음.
예, 예, 이게 정말 별거 아닌 서류이지만 또 모르시는 분들은 굉장히 답답하실 수 있거든요.
맞습니다.
예를 들면 뭐 기본증명서라는 게 어떤 기본을 말하는 건지
<laughs>
음.
부터 시작해서 어, 생소하실 수
이제 살면서 한 번도 안 떼봤던 게
네.
그렇죠.
많죠.
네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려움을 많이 느끼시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어느 날 눈 깜짝하면 사업자 등록증이 나와 있으실 거예요.
<laughs>
<laughs> 네, 근데 이제 그 이후에 또 급여 받으시면서 이제 법인 잘 운영하시다가 또 세금 신고 같은 것들을 해야 하는데, 어, 그럴 때 이제 저희가 거래 내역 같은 것들을 엑셀 파일로 받아달라 요청을 이제 드립니다.
음. 네. 음.
이제 그런 엑셀 받는 작업들 한 번도 안 해보셨으면 진짜 어려우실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음.
음.
음, 곳곳에 어려움이 있지만, 네.
아. 그런 걸 가이드를 해주는.
<laughs> 네.
그러니까는 처음이라서 쉬운 건데 어려울 수 있는데 이제 그거를 익숙해진 우리 이은수 매니저님이나 이런 분들한테 의뢰를 하면은 또
네. 네. 저는 항상 그 투자하시는 분들 또는 저희 이제 법인 설립하시겠다고 이렇게 찾아와 주시는 분들께는 초등학생도 이해하실 수 있는 그런 수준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어서 처음이라 어렵고 낯설어서 그런 거지 복잡하거나 어려운 건 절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 아니 제가 안내를 받아봤거든요.
소장님 이렇게, 예. 아, 아.
진짜 쉽게 설명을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설명을 딱 듣고 제가 어떤 생각이 들었는 줄 알아요?
네.
이 자료, 이 서류 저 주세요.
아.
<laughs> 이 설명을 했는데 이거 기억하고 싶어서 내가 그래서 이 자료 주세요.
네. 어.
제가 그렇게 해가지고 가져갔잖아요. 예, 그래서 진짜 초등학생이 진짜 이해할 수 있을 만큼의 쉽고
네네.
음.
편안하게 이래요. 요거는 이겁니다. 그런데 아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거는 저희 행센이 합니다. 요거 어, 어렵죠? 괜찮습니다. 이것도 행센이 할 겁니다. 음영이 쳐진 부분들 아무것도 신경 쓰지 마시고 행센이 할 겁니다. 이러니까 쉽죠.
맞아요. 어, 어, 어.
<laughs>
실제로 고객분들께 막 법인 설립 절차 안내 드리다 보면 사실 할 게 엄청 많잖아요.
엄청 많죠.
준비할 것도 많고 처음에 기겁을 하지 않나요?
네. 그렇죠. 어, 진행하셔야 되는 서류가 거의 오십 가지 넘게 있으신데 실제로 법인 고객분들 입장에서 준비하실 것은 한 다섯 가지, 여섯 가지 정도 됩니다.
어? 와,
그럼 나머지는 어떻게 준비해요?
예, 나머지는 잠시 쉬고 계시면 <laughs> 제가 다 알아서 해드립니다.
누가 합니까?
<laughs> 네.
<laughs> 아니, 그러면 법인을 많이 세워보셨겠네요. 우리 고객들이 많으니까. 뭐 개수는 말할 수 없겠지만.
아, 그렇죠. 그래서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너무너무 다 대신 해드리고 싶지만 못 해드리는 것들이 몇 가지 있어요.
아,
어쩔 수 없이 뭐 통신사에 연락을 하셔야 된다던가 공인인증서로 뭔가 초본 같은 거 이제 뭐 발급받으셔야 된다던가 그런 것들을 제외하면 저희가 최대한 신경 쓰시는 것 없이 다 진행을 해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어, 어느새 사업자 등록증이 나와 있는 걸 <laughs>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네.
그러다가 어느새 저랑 계좌 개설하시러 수원 가시잖아요.
예.
네.
그렇죠.
그리고
<laughs>
네네.
어느새 지피엘 월급을 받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요.
네.
어느새 그러다 보면 이제 세금 신고하고 있으시고.
음.
그리고 그게 어느새 이 년, 삼 년 재계약을 하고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근데 그렇게 또 서포터즈를 이은수 매니저가 잘 해주시기 때문에 저희 고객분들이 행센과 함께 하는데 좀 편하신 거죠.
음.
그러니까 설립도 그렇게 운영할 때 질문 정말 많지 않으시나요?
그렇죠. 왜냐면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 처음이시다 보니까 다 잘 아시면은 사실 질문이나 이런 게 하실 게 없겠지만 이 결정하시기까지가 가장 어려운 포인트이기 때문에 결정하시고 나서부터는 사실 크게 신경 쓰실 부분이 많지 않습니다.
음, 좋습니다.
네.
또 운영하시다 보면 또 그때그때마다 고객분들께서 궁금하시다고 뭐 툭툭 연락 주시고 하는데 그때마다 이제 은수 매니저님이 중간에서 그 윤활유 역할을 정말 잘합니다.
음. 예. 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또 좋은 사무실들이 많지만 또 저, 자격사 사무실에서는 에프엠대로 이렇게 탁 이렇게 딱딱하지 않은 용어로 하려고 노력들은 하시나 <laughs> 어쩔 수 없이 전문 용어가 습관이신 어, 분들이 많으신데 또 우리 은수 매니저님 또 전문 용어를 빼고서도 설명을 잘하는
음. 그렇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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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아, 전문 용어를 안 쓰는데 전문 지식을 전달해.
탁월한 능력이 있습니다.
아, 그게 능력인 것 같아.
네.
예.
네. 제 역할이 도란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laughs> 도란스, 와, 이, 이 보십시오.
<laughs> 네.
이렇게 적절한 비유를 들지 않습니까?
아니 어떻게 이십 대가 그런 걸 알지?
예. <laughs>
<laughs> 자, 좋습니다. 이제 우리 은수 매니저님 퇴근해야 될 시간이니까 마지막으로 저희 고객분들께 또 지금 함께하고 계시는 고객분들 그리고 앞으로 인사 나누시게 될 고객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음, 우선은 저희 고객분들 또 이렇게 새롭게 문의 주시는 분들께서 가끔 그런 분들 계세요. 무언가 질문하고 싶은데 내가 무엇을 궁금해하는지조차 이제 말로 설명해 주시기가 굉장히 어렵고 모호한 상태이실 때가 있습니다.
어.
어, 그 상태로 오셔도 괜찮아요. 어, 그 상태로 오셔도 정말 괜찮고 그렇게 이야기하다 보면 또 내가 궁금했던 게 아, 맞다 이거였지 하면서 또 찾아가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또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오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법인 설립 뿐만 아니라 또 행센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 있으실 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다 안내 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우리 은수 매니저 이렇게 얘기를 잘하고 능력 있는 분이신데 항상 유튜브에는 이제 저만 나오니까 너무 아쉬워서 제가 꼭 오늘은 같이 하자라고 부탁을 드렸더니 또 자발적으로 또 야근을 하시겠다고 <laughs> 해주셔가지고 네, 네, 자발.
네. 그렇죠. 예. <laughs> 아니, 자발적으로 야근을 했죠. 그런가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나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laughs> 네. 네.
자, 저희가 이제 앞으로 한 달에 한 번 이렇게 월간 행센을 꾸준히 할 건데, 월간 행센 할 때마다 늘 이제 부동산에 대해서 저희들이 어떻게 보고 있는지 솔직 담백하게 전달드리고, 또 행센에서는 어떤 GPL 채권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뭐 애로사항은 뭔지, 해결책으로 어떤 노력들을 하고 있는지 그냥 있는 그대로 다 지금처럼 말씀드리려고 하고 있고, 또 행센을 만나요라는 코너를 통해서 한 달에 한 번은 행센에 또 능력이 있는 또 각 분야에 또 역할을 해주시는 어, 분들을 모셔서, 오늘은 은수 매니저님이 이제 씨에스와 또 법인 관련된 그런 이야기를 해주셨지만, 또 저희 채권 담당하는 분도 계시고, 또 고객분들 또 계약 담당 분도 계시고, 또 상담 매니저도 있으시고, 한 분 한 분 모시면서 행센을 알아가시는 시간을 가지실 수 있도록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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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소장님도 오늘 늦은 시간까지 수고 많이 해주셨는데 마지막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짧게 얘기를 드리자면은 어, 시장의 변화에 따라서 지피엘에 대한 변화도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큰 돈들이 어, 고객들이 여기에 맡겨 주시는 만큼 저도 시, 시황에 대해서 부동산에 대해서 예의주시하면서 잘 연동시킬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일단 저희 행센은 저희가 해야 될 일이 뭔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음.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사람이 자기가 뭘 모르는지 모르는 사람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아, 맞습니다.
다행히도 저희는 저희가 해야 될 일이 뭔지는 잘 알고 있고, 그 일을 잘하기 위해서 이 시간까지 자발적으로
음. 음. <laughs>
열심히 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하기에 부족하지 않은 친구 같은 행센이 될 수 있도록 정직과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 정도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